안녕. 오늘은 오랜만에 지그재그 wishlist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아무래도 지금 5월이긴 한데 날씨가 진짜 더워졌잖아요, 갑자기. 그래서 뭐 브랜드들에서는 아직 summer 시즌 발매가 거의 안 됐기도 했고 지그재그는 또 돌아가는 사이클이 빠르니까 저렴하고 예쁜 옷들이 또 계절에 맞춰서 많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그재그 어플을 보다가 예쁜 옷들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베이비랩에서 담아본 팬츠인데 이런 capri 팬츠거든요. 근데 이게 핀터레스트나 이런 코디에서 좀 이제 슬슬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예뻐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런 게 이제 종아리가 부각이 많이 되다 보니까 좀 도전하기는 힘든 아이템이잖아요. 그래서 좀 비싼 걸 산다기보다는 좀 가격대도 괜찮고 예쁜 그런 거 뭐 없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고른 아이템이에요. 약간 여유 있는 레귤러 핏의 capri 팬츠인데 이제 사이드 슬릿이 있어가지고 좀 활동성이 더 좋을 것 같고 이게 또 깔끔한 검정색이다 보니까 부담 없이 daily로 즐기기 좋을 것 같고요. 코디샷처럼 이렇게 all black으로 한 다음에 Mary Jane shoes 딱 신어줬는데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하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연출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트 스타킹을 매칭을 하셨더라고요. 너무 또 심심하지 않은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것 같고 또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이런 capri 팬츠 시도하셨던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저도 이번 기회에 아마 하나 장만을 해서 시도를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은 이제 이 layering sheer 스커트인데 몇 달 전부터 layered를 활용한 코디들이 유행을 진짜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이 스커트가 그런 layered 코디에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고 그리고 이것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가지고 19,000원이에요. 그래서 부담 없이 layered 코디 즐길 때 좀 좋을 아이템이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또 약간 sheer한 느낌이라서 balletcore나 아니면 geek chic 무드 연출하기도 좋을 것 같고 블랙하고 그레이 컬러 있는데 저는 그레이 컬러가 layered를 했을 때 튀지 않고 코디에 blend in 되도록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그레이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안이 다 비치는 소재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못 입을 것 같고 꼭 layered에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다음은 블랙업에서도 두 개를 담아봤는데 첫 번째는 블랙업 made 제품인 easy backless 나시예요. 일단 블랙업이 basic 제품의 quality는 보증이 됐잖아요. backless 나시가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이런 backless 나시는 안에 속옷을 챙겨 입기가 힘들고 패치를 붙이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이건 캡이 아예 내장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편할 것 같고 그리고 다른 나시들은 여기 선이 둥글게 처리되어 있는 그런 나시가 많은데 이거는 이제 좀 사선으로 이렇게 연출이 돼서 그 점도 좀 귀여운데 사선으로 연출이 됐지만 너무 많이 파이지 않아가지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대신 이렇게 백이 아예 노출이 된 형태이기 때문에 앞뒤 반전 매력이 있는 그런 나시인 것 같아요. 아직도 빨간색을 활용한 코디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거를 이제 빨간색으로 구매해가지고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블랙업에서 골라본 게 이 키디비 원석 체인 목걸이인데 딱 목걸이 사진만 봤을 때는 별로 안 끌렸는데 코디로 연출한 걸 보니까 좀 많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게 기장이 어느 정도 길게 내려오는 기장이라서 베이직한 옷을 입고 이렇게 목걸이로 포인트 주기 아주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트렌디하고 키치한 무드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옵텐소에서 골라본 wrinkle half neck 티셔츠인데 요거는 리뷰가 많고 리뷰가 또 다 좋은데 가격까지 저렴해서 궁금해서 한번 담아본 아이템이고요. 이 소재 자체가 가볍고 wrinkle이 들어간 소재이기 때문에 여름에 아주 찰떡인 아이템인 것 같고 은은한 광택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세련된 무드 연출하고 싶으실 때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후기를 보니까 이게 퀄리티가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사실 17,000원이라 엄청 저렴한데 가격 대비 퀄리티가 아주 좋다고 하니까 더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하여 장바구니에 담아봤습니다. 쇼몰에서 코디하신 것처럼 이렇게 all black 코디에 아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런 wrinkle감이 들어간 소재는 좀 화려하게 매칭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눌러주는 게 코디가 좀 조화롭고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보다는 이거는 검정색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바온에서 담아본 코튼 밴딩 와이드 팬츠인데 이거는 후기가 무려 5,900개인데 후기가 다 좋아요. 너무 편하고 너무 가격 대비 좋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사람이 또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후기가 많으면? 그래서 이제 담아놓고 무슨 컬러로 살까 지금 컬러를 못 정해서 구매를 못하고 있는데 아마 네이비로 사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피치 기모랑 베이직 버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베이직 버전으로 구매를 할 예정이고 코튼 소재의 벙벙한 핏의 깔끔한 바지 디자인이에요. 리뷰가 5,900개다 보니까 어떤 점이 좀 특별할지 구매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무수희에서 담아본 옷인데 shirring puff half blouse를 한번 담아봤는데요. 요거는 사실 조금 고민이에요. 왜냐면은 디자인 자체는 이쁜데 43,000원 가격이 조금 센 것 같아서 좀 고민이긴 한데 요런 셔링 끈 디테일이 들어간 블라우스를 하단에 들어간 거 많이 봤는데 상단에만 이렇게 들어간 건 많이 못 보긴 했었어가지고 좀 독특한 것 같고 여름에 입기 좋은 그런 소재인 것 같고요. 사진상 봤을 때 핏도 좀 넉넉하고 아주 미니멀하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한 3만 원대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요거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우화에서 또 담아본 옷들인데 첫 번째는 포켓 롱 스커트입니다. 요새 스커트나 팬츠에 벨트 활용한 그런 코디들을 많이 연출을 하는데 이게 포켓 같은 벨트가 세트로 나온 제품이거든요. 요거 하나만 입어도 레이어드 한 듯이 코디 장인같이 보이는 그런 스커트입니다. 요게 또 좋았던 게 이 포켓이 뗄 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two-way로 연출이 가능하다는 점, 그 점도 좋았고 좀 롱한 기장에 이렇게 A라인으로 퍼지는 형태예요. 사진상에서 보니까 조금 빳빳한 소재 같아서 그런 빳빳함에서 나오는 자연스러운 접히는 연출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은 트링 long sleeve인데 일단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요새 저는 또 이런 바인딩으로 끈 디테일이 있는 옷들이 조금 끌리더라고요. 이런 작은 포인트들이 또 옷이 입었을 때 코디가 또 예뻐 보이고 하는 것 같아서 보시면 미니멀하고 깔끔한 디자인인데 목 부분이랑 하단 부분에 이 끈이 진짜 마음에 들고 또 봤을 때 핏 자체가 입으면 슬림해 보이는 핏일 것 같아서 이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화이트랑 검정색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화이트는 조금 입었을 때 저렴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것 같고 블랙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우아에서 담은 게 이 wrinkle mesh 가디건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품절이네요. 어제 담았을 때까지만 해도 품절 아니었는데. 근데 이거는 우아 메이드 제품이고 러닝 상품이라서 아마 재입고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것도 후기가 진짜 좋거든요. 레이어드나 단독 착용했을 때 진짜 좋을 것 같고 여름에 이렇게 툭 걸치기도 좋을 것 같고 일단 이런 메쉬 소재로 된 티셔츠는 많은데 가디건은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 자체도 좀 유니크한 것 같고 또 마음에 드는 게 이 워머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소매도 좀 슬림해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 이 컬러도 너무 튀는 컬러가 아니라서 레이어드 코디 할 때 은은하게 이렇게 매칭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블램토에서 담아본 요 rose sleeveless인데 요새 이런 꽃무늬 패턴의 옷들이 브랜드에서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런 나시는 보통 좀 많이 파져 있는 나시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여기 버튼도 있고 버튼으로 그 파짐의 정도를 연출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한번 담아봤습니다. 이런 꽃무늬 패턴 도전하고 싶은데 너무 튀는 거는 또 처음 도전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티셔츠나 이런 것보다는 처음에 이런 나시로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단추 디테일이랑 여기 심 디테일이 너무 예뻐요. 모델분이 입으신 거 보니까 꽃무늬가 많이 도드라지지 않는데 은은하게 좀 연출이 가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솔에서 담아본 요 마린 세트인데 사실 이거는 가격이 너무 많이 비싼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옷 자체가 너무 예뻐서 담아봤어요. 비스티의 코디가 많이 보이는데 특히 약간 속옷처럼 짧은 이게 너무 또 속옷 모양이면은 입기가 부담스럽잖아요, 평소에. 근데 요거는 그래도 쉐입이 너무 적나라하진 않아서 은은하게 좀 매칭하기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컬러는 네 컬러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스카이 블루 컬러가 진짜 예쁜 것 같고요. 요런 나시랑 안에 티셔츠 이렇게 세트거든요. 이게 약간 비치는 소재인데 이렇게 겹쳐서 입었을 때 앞에 안쪽 top 부분은 살짝 비치고 그리고 레이어드한 부분은 비치지 않는 이런 소재감에서 오는 그 부분도 참 멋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세일이나 쿠폰 먹여서 구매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담아본 게 이 시스루 펀칭 니트 후드 집업인데요. 약간 시스루 니트 펀칭 후드 집업을 찾고 있었는데 찾아보니까 지그재그에서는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어요. 이것도 가격은 좀 살짝 센 것 같아서 세일을 하면 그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펀칭 디테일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고 넉넉한 핏도 마음에 들었거든요. 코디샷 보면은 후드도 좀 깊고 넉넉한 것 같아서 좋았고 여름에 좀 여기저기 걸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팁시에서 담아본 하이틴 로즈 삭스인데 반스타킹이거든요. 근데 전체가 레이스로 된 반스타킹이나 아니면 좀 패턴이 busy한 그런 반스타킹들은 많은데 이렇게 로즈가 큼지막하게 살짝살짝씩 포인트가 들어간 스타킹이라서 이 점이 좀 예쁜 것 같고 이렇게 코디샷처럼 셔츠에 이렇게 단독으로 매치해줘도 포인트 돼서 예쁠 것 같고 geek chic 코디할 때나 뭐 고를 때도 참 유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캉캉 스커트인데 요거는 이제 메이드 제품이라고 하세요. 요런 레이스 캉캉 스커트 치고는 가격이 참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요런 흰색의 레이스 재질의 롱스커트 요새 많이 보이는데 보통 사려고 하면은 가격대가 막 다 10만 원 아니면 8만 원 막 이렇거든요. 근데 세일해서 33,500원인데 진짜 저렴한 것 같고 근데 저렴한데 리뷰도 되게 좋고 사진 보면은 디테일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발목까지 하는 롱한 기장이고 이것도 저렴하니까 하나 구매해서 코디에 활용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퍼베이비에서 담아본 조거 팬츠인데 캐주얼하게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담아봤고 약간 스포티한 무드도 나면서 좀 다양한 느낌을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서 담아봤고 좀 위에도 밴딩 디테일이 특이하고요. 밑단에도 여기 스트링 조여서 이렇게 코디샷 보면 연출을 하셨는데 그 점도 마음에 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 컬러가 예쁜 것 같고요. 여기 측면에 이 파이핑으로 이렇게 흰색 디테일이 들어간 것도 참 귀여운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코스믹에서 담아본 상품들인데 요거는 이제 반지 세트거든요. 요새 또 요런 플라스틱 느낌이 나는 반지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여름이 되면은 쇠로 만들어진 그런 주얼리들보다 이렇게 좀 키치하고 가벼운 액세서리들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가격은 그렇게 저렴하진 않은 것 같긴 한데 이 컬러 조합이랑 이 쉐입, 반지의 조합들이 너무 귀여워서 한번 담아봤고 이렇게 모델샷처럼 4개를 한 번에 껴서 연출하면은 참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요 summer rain 집업인데 요것도 조금 특이해요. 옛날에 박진영님이 입으신 그런 비닐바지 느낌이 나는 그런 집업이거든요. 두 가지 원단을 믹스해서 사용이 된 것 같아요. 글로시한 광택이 나는 그런 은은한 하늘 색감이 좀 예뻐서 넣어봤고 그리고 입은 거 보니까 이렇게 셔링 디테일이 조금 곳곳에 있는 것 같은데 그 점도 참 마음에 들고 흰색도 그렇고 파란색도 그렇고 요거는 두 컬러 다 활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서 취향에 맞게 한번 골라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여름에 참 잘 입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다음은 클라따에서 요런 루루티 하나 담아봤는데 요거는 drape 지는 느낌이나 이런 어깨 선, 소매 부분이 유니크한 것 같아서 담아봤고 이렇게 쇼핑몰처럼 이렇게 브로치 달아서 연출해도 예쁠 것 같고 그 상품샷만 보면 이게 무슨 옷이지 싶은데 입었을 때 모델샷을 보니까 참 예쁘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 대비 괜찮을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담아봤습니다. 다음은 이제 더 에펠에서 담은 옷인데 레드 컬러의 캡소매 레터링 티셔츠인데 굉장히 슬림한 티셔츠고요. 쨍한 레드 컬러감에 요 앞에 레터링 포인트가 좀 이쁜 것 같아서 담아봤고요. 쇼츠에 연출해주면 이쁠 것 같고 다만 이것도 한 가지 아쉬운 점이 가격이에요. 가격이 보세 티셔츠 치고는 조금 가격이 센 것 같아서 이것도 좀 세일에 노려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string pumpkin sleeve 원피스인데 이것도 이제 레이어드용으로 용이할 것 같은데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담아봤고 이렇게 허리 부분에 얇은 벨트로 연출을 해도 귀여운 것 같고요. 단독으로 입었을 때도 예쁘고 밑에 팬츠 매칭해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텀에서 이 필라오 쇼츠 하나 담아봤는데 이거는 가격도 괜찮고 은은한 꽃 느낌이 들어간 이런 원단을 사용하셨더라고요. 언뜻 보면 안 보이지만 또 보면 은은하게 포인트가 있는 이 꽃이 괜찮은 것 같아서 담아봤어요. 어디 놀러 갔을 때 편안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생활 구김에 강한 폴리원단으로 제작돼서 깔끔한 착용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그 점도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다음은 애프터먼데이에서 담아본 옷인데요. 처음은 요 프릴 핀턱 미디 스커트인데 이것도 이 핀턱이랑 프릴 디테일이 좀 유니크한 것 같아서 담아봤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그런 원단인 것 같거든요. 뭔가 되게 busy할 줄 알았는데 코디샷을 보니까 생각보다 잘 어우러지고 멋들어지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에 들었고 기본 광택감 있는 그런 실키한 스커트도 좋지만 이렇게 프릴 디테일이 있는 건 또 유니크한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무릎을 덮는 기장인 것 같아서 이 점도 좀 참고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담은 게 요 양말인데 또 여름에 이런 시스루 양말 요긴하게 사용을 하잖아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양말이 사실 찾기가 쉽지 않은데 요거는 무려 1+1이고요. 그리고 컬러 구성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컬러가 파스텔 톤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너무 쨍하지 않고 튀지 않게 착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또 시스루 재질이니까 여름용 양말로도 참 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타킹 신고 양말도 많이 신어주시는데 스타킹 신고 너무 두꺼운 양말 신으면 되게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시스루 양말로 활용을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어요. 다음은 로그샵에서 담아본 지비츠인데요. 쇼핑몰 구경하다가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지비츠가 진짜 이 지비츠를 달기 위해 크록스를 사고 싶을 정도로 귀여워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담아봤어요. 이거는 이제 두 개의 타입인데 이렇게 4개씩이 세트에 6,000원이에요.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지 않나요? 첫 번째 세트는 조금 더 키치하고 귀여운 무드의 그런 곰돌이, 뭐 튤립 이런 걸로 구성이 돼 있고 두 번째는 좀 더 빈티지하고 앤티크한 느낌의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두 번째 세트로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고 크록스에 달았을 때 진짜 괜찮고 예쁠 것 같아요. 이것도 바로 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나더 랭귀지에서 담아본 옷들인데 첫 번째는요, 이 레이스 나일론 쇼츠예요. 이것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데 이 레이스 디테일까지 들어있어서 좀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담아봤습니다. 블랙, 뭐 그레이, 핑크색 있는데 저는 그레이 컬러가 조금 괜찮을 것 같고 핑크랑 블랙은 핑크는 너무 좀 안 이쁜 핑크인 것 같고 블랙은 레이스 디테일이 너무 컨트라스트로 도드라져서 이 은은한 그레이 컬러의 쇼츠가 괜찮을 것 같아요. 독특한 디테일이 있는 쇼츠인데 저렴한 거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 이것도 한번 추천드려봅니다. 다음은 이 메쉬 퍼프 티셔츠인데 이거는 이 sleeveless 원피스나 그런 거에 좀 매칭해서 연출하기 좋은 그런 거 없을까 찾아보다가 발견한 아이템이고요. 여기 코디도 이런 sleeveless 원피스에 같이 매칭을 하셨거든요. 귀엽지 않나요? 이게 시스루라서 그렇게 튀지도 않고 그리고 퍼프가 있어가지고 그 점도 조금 귀엽고요. 컬러도 베이지, 민트, 블랙 있는데 이런 레이어드용으로 활용했을 때는 아무래도 튀지 않는 컬러를 추천하다 보니까 저는 베이지 컬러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DAD에서 담아본 이 벨 티셔츠인데 이것도 색감 때문에 담았거든요. 가격도 18,000원으로 상당히 저렴한 것 같아서 담아봤습니다. 저 모델샷을 보니까 좀 핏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 소매도 사선으로 떨어져서 그 부분도 좋았고 이 허리 부분에 끈이 있어서 이렇게 끈을 묶어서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릴 게 이 애니원모어의 셔링 레이어드 원피스인데 오늘은 되게 레이어드템을 많이 담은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이런 롱한 느낌의 나일론 소재의 원피스고요. 사이드 셔링이 있고 절개선도 있고 약간 글로시한 소재감이라고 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여행 갔을 때 단독으로 착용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담아봤고 깔끔한 블랙이고 입었을 때 조금 슬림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사이드에 셔링해서 끈을 쫙 당겨가지고 리본으로 묶어도 그것도 참 귀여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름맞이 지그재그 장바구니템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아이템들도 있길 바라면서 또 저는 여기서 또 구매를 해가지고 지그재그 하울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